안녕하십니까. 교육의 본질을 깊이 있게 탐구하고 미래를 향한 변화의 물결에 기꺼이 몸을 던지시는 전국의 동료 교육자 여러분, 그리고 배움의 진정한 가치를 찾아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 시대 교육이 마주한 거대한 임계점에서 우리가 수십 년간 고수해온 티처라는 낡은 외투를 벗어 던지고 학습자의 삶과 성장을 총체적으로 기획하고 정교하게 조각하는 러닝 디자이너로 거듭나야 한다는 절박하고도 희망찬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인공지능이 인간의 지적 노동을 대체하고 지식의 수명이 급격히 짧아지는 2026년 현재 우리는 더 이상 단순히 아는 것을 전달하는 역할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약 25분 이상의 이 강연을 통해 제가 지난 37년간 강단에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51개의 특허를 내며 창의성을 탐구했던 그 모든 노하우를 녹여내어 교육의 패러다임을 전환하는 핵심 원리와 실천적 통찰을 매우 방대한 분량의 서술로 이어가겠습니다. 본격적인 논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이 강연이 여러분의 교육적 영감을 깨우고 새로운 이정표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교육 현장에서 느끼는 생생한 고민이나 변화의 목소리를 댓글로 아낌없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앞으로 계속될 미래교육의 혁신적인 콘텐츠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지지와 소통이 모여 대한민국의 교육을 새롭게 디자인하는 거대한 에너지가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신성시해왔던 가르친다는 행위는 기본적으로 정보의 비대칭성, 즉 교사는 알고 학생은 모른다는 수직적 위계 구조에서 출발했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공간에 모여 교사가 준비한 표준화된 지식을 일방적으로 주입하고 이를 얼마나 잘 암기했느냐를 측정하는 방식은 산업화 시대의 효율적인 인재 양성에는 적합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 지식은 공기처럼 어디에나 존재하며 생성형 AI는 우리가 평생 공부해도 다 얻지 못할 방대한 정보를 단 몇 초 만에 논리적으로 구조화하여 내놓습니다. 이러한 시대의 교육자의 존재 이유는 지식의 소유가 아니라 학습자가 그 수많은 지식의 바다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항로를 설계하고 파도를 넘는 법을 가르치며 마침내 자신만의 목적지에 도달했을 때 느낄 그 환희의 순간을 디자인하는 것에 있습니다. 러닝 디자이너는 교과서의 페이지를 넘기는 사람이 아니라 학습자의 인지적 경로와 심리적 동기 그리고 사회적 상호작용이 교차하는 지점을 정교하게 설계하여 학습이라는 경험 자체가 하나의 예술적 완성도를 갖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교육을 하나의 상품으로 소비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학습자 개개인의 삶 속에 깊이 뿌리내리는 강력한 변화의 경험을 제공하는 일입니다.
러닝 디자이너로의 변신을 위해 우리가 가장 먼저 결별해야 할 구습은 바로 완벽한 강의에 대한 강박과 교수자 중심의 권위주의입니다. 티처로서의 우리는 늘 화려한 언변과 빈틈없는 논리, 그리고 좌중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를 최고의 미덕으로 삼아왔습니다. 하지만 디자이너의 관점은 철저하게 사용자, 즉 학습자에게 향해 있어야 합니다. 최고의 디자인이 사용자의 불편함을 해결하고 그들의 잠재된 욕구를 충족시키듯 최고의 러닝 디자인은 학습자가 어디에서 인지적 과부하를 느끼는지, 어느 지점에서 흥미를 잃고 이탈하는지를 세밀하게 분석하여 그 장벽을 제거해 주는 것입니다. 이는 교수자가 무대의 중심에서 내려와 학습자가 스스로 무대를 꾸미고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조명을 배치하고 음향을 조절하며 대본의 여백을 남겨두는 연출가의 역할과 같습니다. 가르치는 사람의 유능함은 이제 얼마나 많이 설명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전략적으로 침묵하고 학습자가 스스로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공백을 디자인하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 공백은 단순한 비어있음이 아니라 학습자의 사고가 확장되고 동료와의 토론이 발효되는 창조적인 공간이며 이를 설계하는 것이야말로 러닝 디자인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교한 설계 과정에서 우리는 인공지능이라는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디자인 도구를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이제 러닝 디자이너는 모든 학습 자료를 밑바닥부터 직접 제작하는 수고로움에서 벗어나 AI를 활용해 학습자 개개인의 성향과 학습 속도 그리고 이해도를 실시간으로 반영하는 초개인화된 학습 여정을 구축해야 합니다. 과거의 교육이 똑같은 사이즈의 옷을 모든 학생에게 입히려 했다면 이제는 디자인 역량을 갖춘 교육자가 AI라는 재봉틀을 활용해 수십 명의 학생에게 딱 맞는 맞춤형 교육 환경을 제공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어떤 학습자에게는 시각적 시뮬레이션을 통해 직관적 이해를 돕고 어떤 학습자에게는 도전적인 문제를 던져 몰입을 유도하며 또 다른 이에게는 협동학습을 통해 사회적 역량을 기르게 하는 등 학습의 맥락에 따라 최적의 기술과 매체를 배치하는 큐레이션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기술은 결코 인간 교사를 대체할 수 없지만 기술을 활용하지 못하는 교사는 기술을 활용하는 러닝 디자이너에 의해 대체될 것입니다. 우리는 기술의 노예가 아니라 기술을 부리는 설계자로서 인공지능이 대체할 수 없는 인간만의 영역인 공감, 직관, 그리고 도덕적 판단력을 학습 경험 속에 녹여내야 합니다. 또한 러닝 디자인은 평가의 정의를 완전히 재구성해야 합니다. 오랫동안 평가는 학습의 결과를 확인하고 순위를 매기는 마침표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러닝 디자이너에게 평가는 학습의 과정 그 자체이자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정교한 내비게이션이어야 합니다. 정답 하나를 골라내는 오지선다형 문제에서 벗어나 학습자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논리적 과정을 거쳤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창의적 시도를 했는지를 기록하고 공유하는 설계를 해야 합니다.
데이터는 숫자로 남는 것이 아니라 학습자의 성장 궤적을 보여주는 나침반이 되어야 하며 디자이너는 그 데이터를 해석하여 학습자에게 최적의 조언을 건네는 카운슬러가 되어야 합니다. 평가를 두려움의 대상에서 성장의 증거로 탈바꿈시키는 것, 그것이 학습자의 효능감을 극대화하는 최고의 디자인입니다. 이제 우리는 무엇을 틀렸는가를 묻는 대신 무엇을 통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지표를 디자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학습자가 자신의 실패를 끝이 아닌 데이터로 인식하게 함으로써 회복 탄력성을 가진 창의적 인재로 성장하게 돕습니다. 더 나아가 러닝 디자인은 학교라는 물리적 장벽을 허물고 학습을 삶의 현장과 직접 연결하는 확장된 경험을 지향해야 합니다. 진정한 배움은 강의실 문을 닫는 순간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배운 내용을 실제 삶에 적용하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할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러닝 디자이너는 지역사회와 연계한 프로젝트를 설계하거나 실제 산업 현장의 난제를 수업으로 가져와 학습이 실천으로 이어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학습자는 자신에게 주어진 지식이 세상을 이롭게 하는데 쓰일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질 때 가장 강력한 내적 동기를 발휘합니다. 지식은 이제 고여있는 우물이 아니라 흐르는 강물과 같으며 우리는 학습자가 그 강물을 따라 안전하게 항해하며 자신만의 바다에 도달할 수 있도록 등대를 세우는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식 습득을 넘어 학습자의 라이프 스타일을 설계하는 과정이며 배움이 삶의 무기가 되는 경이로운 순간을 목격하게 하는 일입니다. 동료 여러분, 티처에서 러닝 디자이너로 변신하는 이 과정은 지금까지 쌓아온 자신의 전문성을 의심하고 익숙한 방식을 폐기해야 하는 고통스러운 인고의 시간을 요구할 것입니다. 하지만 교육자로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숭고한 보람은 나를 닮은 복제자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뛰어넘어 새로운 세상을 열어가는 창조자를 길러내는 것입니다. 이제 지식 전달의 시대는 저물고 경험 설계의 시대가 밝았습니다. 우리는 지식을 주입하는 주사기가 아니라 성장의 씨앗이 스스로 깨어날 수 있도록 토양을 가꾸고 햇살의 각도를 고민하는 정원사가 되어야 합니다. 저 신종우는 퇴임 이후에도 미남 교수로서 미래를 남다르게 준비하며 여러분과 이 길을 끝까지 함께 걷겠습니다. 가르침의 권위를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배움의 기적이 시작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현장에서 증명해내야 합니다. 러닝 디자이너가 갖춰야 할 또 하나의 핵심 역량은 학습자의 심리적 안전감을 디자인하는 것입니다. 학습은 본질적으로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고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는 두려운 과정입니다. 러닝 디자이너는 학습자가 실패해도 괜찮은 환경, 오히려 실패가 학습의 가장 중요한 재료로 환영받는 문화를 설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수업의 도입부에서 교사의 완벽함보다는 교사의 인간적인 실수나 탐구 과정을 공유함으로써 학습자의 심리적 문턱을 낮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질문이 끊이지 않는 교실, 정답이 아닌 과정이 존중받는 교실은 우연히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디자이너의 세밀한 의도에 의해 건축되는 것입니다. 학습자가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배움은 비로소 개인의 내면에 깊이 뿌리내리게 됩니다. 이러한 안전감은 곧 몰입으로 이어지며 몰입은 학습 성과를 극대화하는 가장 강력한 촉매제가 됩니다. 또한 우리는 학습의 파편들을 하나의 거대한 서사로 엮어내는 스토리텔러가 되어야 합니다. 단절된 지식의 나열은 기억에서 쉽게 사라지지만 하나의 맥락 속에 놓인 경험은 학습자의 정체성을 형성합니다. 러닝 디자이너는 한 학기 혹은 한 수업의 흐름을 기승전결이 뚜렷한 이야기로 구성하여 학습자가 매 순간 자신이 어디에 있으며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자각하게 해야 합니다. 이는 학습 동기를 지속시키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설계되는 학습자가 주인공이 되어 난관을 극복하고 성장을 이뤄내는 영웅의 여정이 담겨 있습니까? 그 여정을 매력적으로 그려내는 것, 그것이 디지털 시대에도 변하지 않는 교육의 본질입니다. 정보가 범람하는 시대일수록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차가운 데이터가 아니라 따뜻한 서사라는 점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러닝 디자이너로서 추구해야 할 궁극적인 지향점 중 하나는 학습자가 스스로 자신의 학습 경로를 재설계할 수 있는 메타 인지적 능력을 배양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설계는 디자이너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가 시스템 안에서 스스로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유연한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입니다. 이를 교육에 적용한다면 우리는 학습자에게 선택권을 부여해야 합니다. 어떤 과제를 수행할 것인지, 어떤 매체를 활용해 결과물을 도출할 것인지, 그리고 누구와 협업할 것인지를 학습자 스스로 디자인하게 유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디자인의 이양 과정은 학습자에게 주도권을 넘겨주는 행위이며 이는 곧 책임감 있는 성인으로 성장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교육적 장치가 됩니다. 디자이너로서 우리의 성공은 역설적으로 우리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순간, 즉 학습자가 스스로 자신만의 러닝 디자이너가 되었을 때 완성됩니다. 이러한 자율성의 설계는 학습자가 졸업 이후에도 급변하는 사회에서 스스로를 재교육하고 진화시킬 수 있는 평생 학습의 근육을 만들어줍니다. 나아가 러닝 디자이너는 인간과 기술 그리고 자연이 공존하는 생태학적 학습 환경을 구축해야 합니다. 2026년의 교육은 단지 디지털 기기 안에서만 머물지 않습니다. 가상세계와 현실 세계의 물리적 감각이 융합된 혼합 현실 속에서 우리는 학습자가 인공지능의 차가운 논리와 더불어 자연의 생명력과 인간의 온기를 동시에 느낄 수 있도록 균형 잡힌 경험을 배치해야 합니다.
기술이 제공하는 효율성이 인간의 창의성을 억누르지 않도록 의도적으로 아날로그적인 사유의 시간과 직접 손으로 만지고 느끼는 노작의 경험을 설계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고도의 기술 사회일수록 인간만이 가진 고유한 감각과 직관을 깨우는 설계는 학습자의 정서적 안정과 전인적 발달에 필수적입니다. 저는 51개의 특허를 출원하며 기술의 정점에 서 보았지만 결국 그 기술을 꽃피우는 것은 인간의 따뜻한 호기심과 상상력임을 확인했습니다. 여러분의 설계도가 기술의 화려함에 매몰되지 않고 그 안에 살아 숨쉬는 학습자의 영혼을 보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러닝 디자이너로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차원은 윤리적 디자인입니다. 인공지능이 생성한 정보를 무비판적으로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보의 맥락을 읽고 편향성을 비판적으로 사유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주는 설계가 필요합니다. 기술은 중립적일 수 있지만 그것을 사용하는 목적과 방식은 철저히 인간의 가치관에 달려 있습니다. 러닝 디자이너는 학습 과정 중에 기술의 윤리적 사용을 고민하게 만드는 체크포인트를 설정하고 공동체에 기여하는 기술적 활용이 무엇인지 토론하는 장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똑똑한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향으로 지능을 사용하는 따뜻한 인재를 기르는 디자인입니다. 지식의 양이 권력이 되던 시대를 지나 이제는 지식을 다루는 태도가 그 사람의 품격을 결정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는 실패의 미학을 학습 경험의 핵심으로 통합해야 합니다. 전통적인 교육 환경에서는 오답이 부끄러움의 대상이었지만 러닝 디자인이 적용된 환경에서는 실패가 곧 가장 혁신적인 아이디어의 출발점이 됩니다. 저는 51개의 특허를 내기 위해 수천 번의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그 실패의 과정이야말로 제가 배운 가장 위대한 교과서였습니다. 러닝 디자이너는 학습자가 마음껏 실험하고 실패하고 그 실패로부터 데이터를 추출하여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샌드박스 형태의 학습 여정을 설계해야 합니다. 점수를 잃을까봐 도전하지 않는 아이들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않는 것을 아쉬워하는 아이들로 키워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디자인해야 할 미래 교육의 핵심 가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설계해야 할 것은 학습 공동체의 경험입니다. 고립된 배움은 쉽게 지치고 한계를 만납니다. 러닝 디자이너는 학습자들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며 협력할 수 있는 소셜 러닝의 환경을 구축해야 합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경쟁의 장이 아니라 서로의 시행착오를 응원하고 집단지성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연대의 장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교사는 정답을 판별하는 판관이 아니라 대화를 촉진하는 facilitator가 됩니다. 여러분의 설계도 안에 학습자들 사이에 따뜻한 상호작용이 들어갈 공간을 반드시 마련해 주십시오. 기술이 고도화될수록 인간다움의 가치는 더 빛날 것이며 그 인간다움을 연결하는 것이 우리 디자이너들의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 오늘 제가 공유한 이 긴 서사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작은 불꽃을 지폈기를 소망합니다.
변화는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내일 아침 여러분이 수업을 준비하며 학습자의 눈높이에서 한 번 더 생각하는 그 작은 배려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대한민국 교육의 미래를 그리는 위대한 디자이너임을 잊지 마십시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의 여정에 힘을 실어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지속적인 소통은 알림 설정으로 이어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는 더 나은 교육 세상을 만드는 가장 큰 울림이 됩니다. 여러분의 모든 설계가 학생들의 눈부신 미래로 꽃피우길 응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